자, 오늘 해볼 게임은 빨간 망토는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해외 투디 게임이고요. 유명한 동화인 빨간 망토 이야기를 모티브로 한 짧은 단편 게임이라고 합니다. 과연 빨간 망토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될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비지엠이 왜 자장가가 나올까요? 아, 공포 느낌 나요? 이거 게임 태그에는 공포는 없고 약간 다크 분위기? 그런 거 돼 있더라고요. 다크한 분위기. 무섭지는 않은 것 같아요. 분위기만 약간 어둡다고 합니다. 근데 게임이 좀 느려. <laughs> 느려도 너무 느려. 버튼 누르면 나와야 되는데 빨리빨리 안 나와요. 빨간 망토. 이번에는 당신이 빨간 망토. 할머니의 집으로 가세요. 기념품으로 와인과 케이크를 가져가세요. 길을 거스르지 말고 직진해라. 문병이 끝날 때까지 절대로 돌아오면 안 돼. 그리고 거짓말쟁이 늑대를 조심해. 근데 빨간 망토 이야기 원래 어떻게 끝났죠? 다 그냥 죽는 걸로 끝났던가? 할머니가 그 잡아먹히고 빨간 망토가 집에 가서 어떻게 되잖아요, 그죠? 늑대가 죽었던가? 마을로 가는 길은 이 길인가? 산속 깊은 곳에는 지도에 없는 마을이 있다. 그곳에 전해지는 것은 빨간 망토라는 이름의 수수께끼 풍습이 전해지고 있다. 어? 어, 설정이다. 오! 아싸. 사운드 올릴 수 있네요. 이거 최대로 다 올리자. 그렇지. 이거 근데 다 하나씩 그린 거 정성 쩌는데? 아, 사냥꾼이 도와줬군요. 아, 맞다. 배에 돌 들어간 거 기억나요. 그럼 이 친구가 사냥꾼 역할인가? 엥? 어, 서로 만났네. 어, 너는? 음, 지금은 빨간 망토야. 지금? 그래. 설마 여기서 빨간 망토라는 늘 <laughs> 만나게 될 줄이야. 빨간 망토 마을이 정말 있구나. 그런가 보다. 이건 필드워크도 빨리 끝낼 것 같다. 빨간 망토와 대화하며 정보를 수집하자. 아, 내가 지금 이 친구인 거야? 세이브 있나요? 세이브하자. 게임이 좀 뭔가 느릿느릿해. 그러면 넌 왜 여기 있는 거야? 넌 왜 여기 왔어?
할머니 집에 가는 거야.
할머니?
응. 어, 비키니까 오미마이? 그래. <laughs>
그걸 너 혼자서?
그래, 그래. 왜냐면 빨간 망토이니까.
그렇구나. 아이 혼자서 산에 걷게 하는 정말 그냥 위문인가? 게다가 빨간 망토니까 라는 말투에도, 게다가 빨간 머리 애니라는 말에도 걸려들었다. 뭔 소리야. <laughs>
아, 다 물어볼 수 있나 보네. 누군지 물어볼까요? 근데 빨간 망토라고 하지 않을까? 너 뭐야?
나는 평범한 조사관이다. 이 근처, 아, 식물 같은 걸 조사하러 왔어.
거짓말 같죠? 시고 아닌 좀 봐요. <laughs> 뭔 소리야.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 꽤 어리다인가?
얘가 좀 나이가 많이 어린가 본데? 혹시... 저기 혹시 너 늑대야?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큰 눈망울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체향용 천이야.
눈도 커요.
이건 고구려야. 눈은 이쪽이라고.
큰 입도 있네.
이건 스카프야.
에? 그럼 늑대 아니야?
정말 뭘 모르는구나. 늑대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 모양이다. 더군다나 이런 아이 혼자 산에 걷게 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또 생겼어. 할머니 집 갈 때까지 이렇게 그냥 계속 물어보는 건가? 문병에 대해.
병문안은 자주 가니?
빨간 망토는 가져. 나는 처음이야. 무슨 소리지?
할머니를 만나본 적 있어?
없어. 왜냐면 빨간 망토만 할머니의 집에 가기 때문이야.
일종의 의식의 가능성도 있네. 이상하다고밖에 생각되지 않는데. 빨간 망토만 간다는 건 할머니는 항상 혼자인가요?
아마?
병상에 누워있는 할머니가 혼자서 생활할 수 있는 것인가? 격리할 수밖에 없는 전염병 때문에 단 한 사람만 간병하게 하는 건가? 그렇다고 해도 간병을 아이에게만 맡길 수 있을까?
어, 지금 오만 가지 상상을 다 하고 있네요, 혼자. 뭔가 있는 것 같죠? 부모님은?
아빠, 엄마는 오늘 일하러 가셨어요?
응? 음, 마을 사람들은 모두 일하러 갔어요. 아기에게 물을 주기도 하고 젖먹이에게 물을 주기도 해요. 뭔 소리지? <laughs>
마을에는 가족이라는 문화가 없나? 아니, 할머니라고 하는 걸 보니 있는 것 같아. 빨간 망토의 친척이라기보다는 마을에서 본 나이 든 사람이라는 의미가 강한 것 같지만, 아니면 이 아이가 고아라서 부모님이 얘에게 반응이 없었을까? 어쨌든 입막음용일 가능성도 있다.
그러면 할머니의 병.
할머니가 아프시다니 정말 안 됐구나. 마을 사람들도 걱정하고 있지 않을까?
에?
어, 약이나 병을 낫게 하는 약을 가져다 주는 거야?
약? 빨간 망토는 와인과 케이크를 배달하는 거야.
할머니 아픈 거 맞지?
응.
아픈 사람이 와인이랑 케이크를 <laughs> 먹어? <laughs> 내일모레까지 내가 아는 와인과 케이크인지는 미묘하네.
아, 애가 빨간 망토가 바구니를 놓으면 이거 조사할 수 있대요. 어, 일단 지금은 안 되겠네. 나머지 물어봅시다. 돌아가는 길은?
돌아가는 길은 잘 알고 있니?
이? 돌아가는 길 몰라. 어, 어떻게 가려고?
어?
아무 말도 안 했으니까.
그건 네가 곤란하지 않을까? 왜?
왜?
에? 집에 못 돌아가면 그, 봐. 배고프고 여러 가지로.
음, 빨간 망토는 제멋대로 하면 안 돼요. 오미마이 못하면 무식하다는 소리 들어요. 아, 오미마이가 병문안이구나. 또 물어봐? <laughs> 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조그맣다. 귀엽다. 빰빰빰빰. 늑대가 나온다고?
산에 늑대가 나오는 거야?
응, 빨간 망토를 데리고 가버려요.
빨간 망토만?
응.
너는 늑대가 무섭지 않니?
무서워. 오미마이 못하면 마을이 망가질 테니까.
마을이? 문병을 못 가면 마을이 곤란해진다. 할머니가 마을의 유력자 혹은 그 친척? 그러면 마을에서 간병할 수 있을까? 일부러 마을 밖으로 살게 하는 의미는? <laughs>
어, 이거 빌려줘 생각나는데?
무녀 신앙관계 혹은 입막음을 위한 방편.
머리만 입고 싶어요? <laughs>
어?
어, 어, 계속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으니까 라네요.
어, 생각을 하고 있었을 뿐이야. 괜찮아.
그래? 빨간 망토는?
너 말고도 빨간 망토가 더 있어?
맞아, 이거는 조금 궁금해요. 아까 전에 빨간 망토가 원래 있었다는 식으로 얘기했었거든요. 응, 있었어. 하지만 아까의 빨간 망토는 안 좋았다고 하더라. 아, 늑대한테 잡아먹혔나?
왜요?
어, 그 모시기 씨와 잘 어울리지 못했기 때문이야. 아마 늑대에게 끌려갔을지도 몰라. 음, 일 대, 이 대, 삼 대 빨간 망토가 있나봐요. 약간 칭호 같은 걸 수도 있겠다. 빨간 망토. <laughs>
마을에 있어서 할머니를 찾아뵙는 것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그것을 빨간 망토가 짊어지게 하는
후드 케이프.
빨간 망토의 후드 케이프는 야외에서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니야. 의뢰용 의상치고는 제작이 허술한 부분이 있다. 하지만 예쁘게 빨갛게 염색되어 있네. 빨간색은 늑대 등 야생동물에게 잘 보이지 않는 색이다. 하지만 늑대를 피하기 위해서라면 좀 더 나무에 섞일 수 있는 색을 사용해도 될 것 같지만.
뭐야?
아, 아, 그렇게 빨가면은 눈에 잘 띌 것 같아서.
아니, 지스카프도 빨간데 지금 할 말이야? <laughs> 아, 지는 빨간 색깔 입고 있으면서 어이없네.
왜 빨간색인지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본 적 있어?
어, 빨간 망토는 금방 알아볼 수 있으니까 아마 메주루시가 될 거라던데? 아, 메주루시가 표식이구나.
표식이네. 누군가가 빨간 망토를 찾아야 한다는 건가? 뭐 아이 혼자라면 숲속에서 길을 잃을 것 같으니까.
그럼 어디서 왔어?
조사원인 사람은 어디서 왔어요?
이 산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마을이야.
마을?
집과 가게가 많이 있는 곳. 즐겁고 좋은 곳이야. 마피아 소문이 있다는 것은 말하지 않아도 되겠지.
음, 애플파이가 있나요?
있어 좋아해?
응. 축제 때만 먹어요. 달콤한 거.
그래, 축제가 있구나.
응. 하지만 축제 때 어른들은 조금 무서워져요.
어?
큰 소리로 울고 날뛰고 큰 지네는 없는데 있다고 계속 말했어.
그건 무섭네. 축제니까 술에 취했다라는 뜻인가? 모처럼의 축제인데 아이도 기분 나쁠 것 같아.
그러게요. 마피아라는 거 말해도 얘 뭔지 모르겠다, 그죠? 애가 많이 어린 것 같아. 있잖아, 아니잖아. 무섭다고 하면 무서웠다고 하면 혼나니까.
아, 비밀이야.
어, 얘기 다 했나 보다. 다 한 것 같은데? 그 조사관 씨도 누구의 아들이야?
아니, 일하러 왔지. 설명하는 것보다 보여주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뭐야? 오, 이게 뭐야? 와, 반짝반짝 많이 있어요.
이거 만져볼래?
괜찮아.
아, 이렇게 잡으면 색이 변하는 거야.
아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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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어.
그래.
어, 가져가는데? <laughs> 반짝반짝.
어, 야, 너무 흥분하면.
어, 아이고. <laughs> 자빠졌네. 어, 이때 바구니 볼 수 있나?
괜찮아, 아프지 않아?
어, 이건 다쳤네? 아, 아까.
상처가 났어? 어, 저기, 거기 상처가 도대체
아, 이거? 빨간 망토가 되었으니까 그 오마이 버리지 말라고 했잖아. 어, 뭔 소리지?
도주 방지를 위해? 아니면 조문을 위해 그렇게까지 하는 건가?
뭐지? 이거 상처가 뭐가 있나 보네?
뭔가 소셈이 있겠지, 이거. 좋아, 일단 응급처치는 끝났지만 가능하면 의사에게 진찰을 받는 게 좋겠어. 마을의 의사는.
약 만드는 사람 있어.
어, 빨간 망토야? 이대로 계속 걷는 것도 좋지 않아. 일단 마을로 돌아가는 게.
병문안 제대로 할 때까지 돌아가면 안 돼요.
그, 그렇구나. 그래도 아프지 않겠어? 마을 밖에 계속 있어도? 게다가 그런 상태로 늑대를 만나면 도망칠 수 없을 거야.
어, 그렇네. 아, 하지만 말이야. 그 조사관 씨가 있어. 아, 사냥꾼 얘기구나.
사냥꾼?
응, 늑대 잡는 사람. 원래 동화에서는 사냥꾼이 늑대를 잡아가지고 도와주죠?
안 좋은데 사냥꾼이라는 건 총을 가지고 있다는 건가? 산에 덫을 놓은 흔적은 없었는데. 그래, 사냥꾼이 있구나. 내가 산에 들어가서 빨간 망토와 접촉한 사실이 알려지면 어떻게 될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 괜찮아. 아직 중요한 건 아무것도 모르겠어.
빨간 망토는 되게 <laughs> 별 생각 없어 보이는데 얘만 혼자 심각해.
여기서 아무것도 모른 채 도망치면 아마 후회할 것 같아. 해보자. 빨간 망토가 들고 있는 바구니를 살펴보고 싶은데 뭔가 신경이 쓰이는 게 없나? 아, 저기, 저기 있는 꽃은 가져가지 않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뭐라고? 아, 할머니께 예쁜 꽃을 보여드리면 분명 기뻐하실 거야.
어, 하지만 오미마이는 꼭 가져가야지.
마, 마을 사람들도 기뻐할 거야.
아, 정말?
그래, 많이 모아서 꽃다발로 만들면 더 좋을 거야.
알았어.
하지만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던 할머님 결국 사망하게 되는데 <laughs> 아닙니다. 속인 것 같아 미안하지만 이것도 조사다. 아니, 어? 얜가 사냥꾼? 어쌔신 크리드 아니야? <laughs> 누군가 나를 보고 있어. 외부인을 감시하고 있는 건가? 움직일 기미는 없어 보이는데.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이렇게 보면 그냥 어린아이구나. 바구니 안을 살펴봤다. 어? 진짜 케이크랑 와인밖에 없네? 케이크보다는 비스킷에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와인은 보통 와인과는 다른 냄새가 난다. 살짝 뭔가 결정체가 떠다니고 있어. 마시는 건 위험할 것 같아. 헉, 뭐지? 독인가? 어, 이거 편지인가? 와, <laughs> 글씨 완전 옛날 글씨. 작년에 있었던 일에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 그래서 올해는 예년보다 더 많은 잎을 준비했습니다. 올해 출하하는 빨간 망토를 무식하게 만들었으니까요. 도망갈 염려는 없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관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에? 설마 이 내용물이... 어? 말린 잎이 들어있는 이 특징적인 잎은? 마약이야? 가능성으로 농후한 것은 불법 약물 거래. 현재 문장으로 보아 인신매매가 있는 것은 확실하다. 빨간 망토 마을은 약과 아이들을 외부에 팔아 마을을 운영하고 있다? 어, 결말 바로 고를 수 있네요. 갓겜이다. 헉, 뭐야, 빨간 망토 시켜가지고 이거 마약 유통하는 거야? <laughs> 음, 일단 도망쳐야겠죠? 위쪽은 약간 진행된 것 같은데? 도망가보자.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죠? 빨간 망토를 할머니의 집에 보내면 안 돼. 남의 담에. 절대 안 좋은 일이 생길 거야. 그렇다고 마을로 돌려보낼 수는 없고. 빨간 망토야.
무슨 일이야?
병문안 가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응?
지금 당장 여기서 도망쳐야 해. 최대한 멀리.
어디로? 아무 데도 못 가. 저는요, 빨간 망토가 아니면 갈 길이 없으니까요.
계속 그런 식으로 말해왔어. 어, 그러게요. 사냥꾼이 감시하는 거였나 보네요. 무섭다. <laughs> 불쌍하다, 얘. <laughs> 분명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에게 세뇌되어 왔을 것이다. 지금 당장 생각을 바꾸기는 어렵겠지.
저기 괜찮아요.
어?
이 앞에 뭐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빨간 망토는 마을로 돌아올 수 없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아무것도 슬프지 않아요. 마을이 약방에 바치는 거니까.
그거 마약이란다? 그렇지 않아. 도움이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아무것도 없어도 살아있으면 좋잖아. 아마 지금 당장 빨간 망토의 마음을 바꿀 순 없겠지. 그럼 이제 그만 내가 늑대가 될 수밖에 없어. 어? 뭐야? 네 마음은 잘 알겠어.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제 곧 비가 내릴 것 같아.
어, 큰일 났어. 빨리 가야 해.
그만도 안 돼. 분명 비가 많이 올 거야. 케이크도 망가질 거라고. 방금 지가 다 뜯어놓고 뭘 세상. <laughs> 이미 망가져 있잖아, 케이크.
그럼 어떡하지?
괜찮아, 일단 비를 피하면 돼. 할머니 댁에는 비가 그치고 나서 가면 돼. 문병은 구해야 하면 돼.
응, 비는 언제 그치나요?
분명 언젠가는 깨끗하게 그칠 거야. 이걸로 일단은 속일 수 있어. 빨간 망토에게 언제까지 거짓말이 통할지도 몰라. 서둘러 시내로 가자. 어, 얘 따라왔어. <laughs> 일러주시야. <laughs> 뭐야. 엣. 안 되겠네. 빨간 망토를 데리고 도망칠 수 있을까? 어, 여태까지 한 게임 중에서 제일 변혁이 이상한데? <laughs> 근데 제일 웃겨. <laughs> 음, 비가 올 것 같네. 어?
응, 비가 올 것 같아.
그렇게 하면 좋겠어. 조만간 살포도 일어날 것 같아. 어? 어?
산불이라고?
암호인가? 아, 아, 비가 오면 알려줄게. 이쪽에 대화를 듣고 동참해준 건가? 그런데 산불이 이 시기에는 잘 일어나지 않는데. 설마 저 사람이 불을? 아니, 그보다 빨리 시내로 가자. 빨간 망토를 산에서 계속 띄워놓지 않으면... 어? 의외로 마을까지 오네요. 그리고 조사관은 빨간 망토를 데리고 도시로 돌아갔다. 도시에는 비가 내리고 있었다. 약간의 비가 내렸지만 산은 분명 큰 비일 거라고 말하자 아무것도 모르는 빨간 망토는 믿어버렸다. 조사관은 빨간 망토를 붙잡아두기 위해 계속 거짓말을 했습니다. <laughs>
아, 비가 그쳤어. 나 가도 될까?
그만둬. 비의 영향으로 길이 무너져 내렸대. 이렇게 되면 산에 걷는 건 위험해. 아, 이렇게 평생 거짓말하는 거야? <laughs> 그 언젠가는 공사를 길도 고쳐질 거니까. 그래, 오늘은 어떤 책 읽고 싶어?
음, 저기 벌써 한참 지났어. 산길도 다 고쳐졌어?
그래, 오늘은 어떤 책 읽어볼까? 아, 아, 아니요. 근데 빨간 망토네. 아무튼. 아직 위험해. 마을 이장님한테 들었는데 산불이 났다고 하더라.
와, 큰일 났네.
화재는 무섭거든. 만약 마을에 불이 나면 누구를 부르면 좋을까?
알았어, 소방관. 어, 얼마 전 오징어 먹다가
<laughs> 이게 혼났어요?
예? 뭔 소리죠? 그, 그렇구나. 그래, 안 먹으면 안 되겠네. 오징어 다리 먹다가 이빨이 나갔다 그 얘기 같은데? 번역이 잘못된 것 같은데?
하지만 그래도 맛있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쿠키라든가 맛있는 거.
어, 내가 좀 많이 컸다. 말하는 게 좀 다채롭다 이제, 그쵸? 안 돼, 그렇게 말해도 오늘의 간식은 나오지 않아요. 오늘 분량까지 어제 다 먹어버린 건 너잖아.
우...
내일은 제대로 지킬 수 있겠어?
응. 이건?
겉옷. 많이 너덜너덜해졌잖아. 새 걸 샀어.
괜찮아?
그래, 이제 곧 추워지니까. 어, 빨간 망토 아니라서 이제 이름 없는 거 봐. 사이즈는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자, 입어봐줘.
와, 멋지다. 이거 정말 좋아. 매일 입고 다닐 거야.
이렇게 해서 산에는 폭우도 산사태도 없었다. 마을이 불타버린 것도, 마을을 지배하던 조직이 멀리 떠난 것도, 빨간 망토와 조사관을 놓친 사냥꾼이 조직의 공격을 가한 것도, 공격할 뻔한 적도 있었다. 사냥꾼은 조직의 보복으로 죽었다는 것도, 어, 자신이 한때 빨간 망토라는 이름의 희생양이었다는 사실도, 그것도 아무것도 몰랐던 빨간 망토는 더 이상 빨간 망토가 아니었다. 쌓인 세월과 새로운 삶은 이미 병문안도 묻어버렸다. 빨간 망토가 아니게 된 아이는 행복해졌다. 어? 아직도 끝이 아니야? 그 너네 집 동거인은 어떻게 지내니? 어, 덕분에 이제 빨간 망토를 완전히 잊어버렸어요. 음, 사냥꾼도 그러게요. 분명 언젠가는 내가 없어도 평범하게 생활할 수 있을 거야. 그건 어떨까? 잊어버리는 약을 쓴 거지? 어? 진짜? 갑자기 복용을 중단하면 금단 증상이 나타날 거야. 게다가 부족한 기억을 계속 거짓으로 메우지 않으면 정신이 불안정해져. 어, 암네시아 같이 됐나 보네, 이거. 너도 잘 알고 있을 텐데. 이 약약 지식을 사서 우리 조직에 넣었어. 방해가 될 수 있는 아이와 동거를 허락한 건 망각의학 임상시험을 하기 위해서야. 아, 임상시험을 지금 하고 있는 걸 데리고 살면서 그런 약속이었지. 칠산양의 파멸의 단추를 만들어준 것에 대해서는 고맙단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모든 것을 놓쳐줄 만큼 너그럽지는 않아. 한번 내뱉은 말에는 제대로 책임을 져야 한다. 어, 이렇게 끝났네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 선택지에서 다른 거를 골라볼게요. 다른 엔딩 봐보자. 만약 행복한 것도 아닌가 봐. 어, 로드가 이거 어떻게 하지? 스크롤이 안 되는데? 아, 됐다. 여기서 할머니 집으로 가서 진실을 밝혀볼게요.
야, 빨간 망토.
응?
할머니 집 가는 길 제대로 기억하고 있니?
응. 빨간 망토에게 할머니의 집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받았다. 몇 개의 표지판이 있다고 한다. 아, 벌써 찾았어.
어, 그래. 파란 꽃을 찾으면 돼. 그게 더 이쁠 거야.
아직까지 꽃 꺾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 음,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어디?
만약을 대비해서 마약은 버리고 와인병은 무기가 될 수 있으려나? 어쨌든 지금 당장.
어? 또 사냥꾼이다. 어? 어... 어, 칠산... 칠... 칠... 칠성사이다.
어? 네가 지금 만나려고 하는 상대야.
어, 도와주는 건가? 어, 이 조직 이름을 말해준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빰빰빰빰. 아, 엘리제를 위하여 왜, <laughs> 왜 엘리제를 위하여 거기서 나오냐, 무섭게.
어, 칠성사이다. 거리에서 사라졌어야 할 마피아다. 불법 마약거래, 인신매매, 그놈들이 할 법한 짓이군. 왜 알려준 거지? 당신 마을 쪽 사람 아니야?
그래. 빨간 망토의 진실은 마을 사람들 모두가 알고 있는 게 아니야. 어린이 세상 담당 마을 사람한테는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았어.
세상 담당이라니.
돌아오지 않는 아이는 늑대에게 잡아먹힌 것이다. 그리고 무지한 마을 사람들은 외부에 대한 공포를 강화한다.
매는 아이가 돌아오지 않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데.
세상 담당 마을 사람들은 마약으로 지능이 떨어졌으니까요. 헉, 진짜? 헐. 어, 되게 잘못동하다. <laughs> 그렇게까지 생각할 수 없도록 만들어져 있어.
그, 그, 그건 좀 아이에게 영향이 미치는 게 아닌가?
아, 너도 빨간 망토랑 얘기하면서 생각한 거 아니야? 어, 참 모르는 아이라고. 똑똑하지 않은 편이 칠산양이도 좋아한다던데. 아, 칠산양이었구나. 아, 드디어 알았네요. 쉽게 상품할 수 있으니까. 반감이 날 것 같지 않아?
왜 칠산양이가 마을을 지배하고 있는 거지?
십 년 전 재해와 흉년이 겹쳐져 마을에 내일은 없었어. 거기에 편성한 게 그 칠산 그 거기 놈들이야. 그들이 자금줄이 되는 대신 식량 등을 유통해줬어.
그럼 칠산양이가 없어지면 마을은
가난한 생활로 되돌아가지. 최악으로 망하게 되는 거야.
나한테 이런저런 얘기하면 마을을 배신하는 거 아니야?
이미 오래전에 배신했어. <laughs> 아, 자꾸 스포해, 텍스트가. 뒤에 걸 앞에다가. <laughs> 어처구없네. 여러 가지, 여러 가지를 봐왔거든.
그렇구나. 작년에 빨간 망토가 도망간 것도 마을에 빨간 망토 마을 소문이 퍼진 것도 혹시 당신이...
갑자기? 담배 피워? <laughs> 아니. 어, 갑분싸 됐다. 네가 산에 들어왔을 때 속이거나 협박해서 데려가서 칠선양에 타고 가라. 넌 총알바지라도 될 줄 알았어. 아, 데려가려고 했던 거야, 처음에? 와, 무단으로 그 거기에 들어간 나도 나지만 너 빨간 망토 상처를 치료해줬잖아. 아, 그래. 너를 아무것도 모른 채 죽게 내버려두는 것도 불쌍해서 말이야. 아, 그래서 여러 가지를 가르쳐준 거구나. 아, 잠깐만, 나 죽는 건 확정이야? 마피아와 싸워서 살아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농담에 손은 이미 쳐놨어. 마을에서 구해온 약을 그놈들한테 나눠줬으니까. 어, 왜 이렇게 착해? <laughs> 이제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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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서 즐기고 있겠지? 그렇게까지 참질 않았는데. 곧 도착할 거야. 저기가 할머니의 집이야. 하하하, 근데 지금 돌아가면 어때? 네 시체가 생기겠지. 그렇겠지? 빨간 망토. 저런 아이들을 잡아먹는 조직이 있다니 용서할 수 없어. 헉, 여기요? 조사관과 사냥꾼은 할머니의 집으로 향했다. 아, 빨간 망토는 내버려 두고 둘이서 왔나 보네. 집에는 일곱 마리의 새끼 염소들이 하얀 가루를 먹으며 <laughs> 즐거워하고 있었다. 무섭다. 집안에서는 신나는 아기 염소들의 노랫소리가 들려온다. 올해도 빨간 망토가 온다. 아무것도 모르는 빨간 망토. 뭘 할 거야? 빨간 망토로 뭘 할 거야? 부자에게 줄 거야? 아이들이 좋아하는 부자에게. 올해는 얼마에 팔릴까? 아, 아무것도 모르는 빨간 망토 할머니 같은 건 없어. 아무것도 모르는 빨간 망토. 어? 아, 불 붙였나 보다. 어, 너무 많이 구웠어. 연기가 너무 심해. 순식간에 불이 번지고 새끼 염소들은 도망치느라 정신이 없다. 연기로 인해 시야가 흐려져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는다. 그래서 조사관과 사냥꾼은 새끼 염소들을 차례로 잡아냈다. 힘들었지만 너무나도 순식간에 꿈처럼 쉽게 생명을 빼앗아버린 것이다. 하지만 그중 한 마리만 아무도 모르게 몰래 빠져나온 것이다. 어? 빠져나왔다고? 뭐지? 저기, 제대로 길로 빠져나갔는데 할머니 집 어느 집일까? 빨간 망토야? 느낌표? 할머니 집은 저쪽이야. 잘했어. 응. 이제 빨간 망토는 보호받을 수 있겠구나. 사냥꾼의 말대로 표식을 옮겨서 다행이야. 돌아가자. 담배를 피운 탓인지 유난히 흥분했던 것만 기억난다. 하지만 나는 확실히 이 손으로 사람을 어쩔 수 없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마을과 도시가 피해를 <laughs> 어쩔 수 없었다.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잘못 도망치면 사냥꾼에게 총을 맞았을 거야. 어, 담배가 아니라 마약이었을 수도 있겠다, 그죠? 아니, 하지만 나는 내 의지로 빨간 망토보다 먼저 할머니 집에 가려고. 그래서 나는 분명 사냥꾼이 없어도 안돼, 생각이 잘 정리되지 않아. 억지로라도 잠을 자야겠어. 어? 누구지? 어, 이런 시간에 누구야? 어!
너지? 귀여운 새끼 염소들을 죽인 건 너지? 아, 아까 한 마리 살았다고 한 게 저거구나. 헉, 화면 깨진 거 봐. 다음날 아침. 도시의 분수대 광장에는 배를 찢긴 채로 돌로 채워진 시체가 놓여져 있었다. 끝났다. 헉! 사냥꾼, 아, 조사, 조사관 죽은 거네요, 그러면? 헐. 아까 전에 그게 좀 해피엔딩이다, 그죠? 이거는 진짜 새드인데? 빨간 망토는 잘 지내는 건가? 어. 아, 그러게요. 그거 복선이었나 보다. 늑대라고 한 거. 진짜 배에 돌 들어가서 죽었잖아, 그죠? 어떻게 보면은 복선이네? <laughs> 무서운데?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빨간 망토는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게임이었고요. 짧게 즐기기 좋은 게임 같습니다. 의외로 반전도 있었고 되게 잔혹동화 같은 면도 있어가지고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